창세기 10장에 보면은 이 세상, 이 땅이, 이 세상이란 이 땅이 서로 이제 나누어지고 분열하는 네 가지 단위에 관해서 이제 우리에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땅이 이제 나누어지고 이제 분열하고 또 분열하면서 분열은 또한 통합을 말해요. 예, 분열 곧 통합이란 말이죠. 배타의 원칙으로서 이제 분열은 배타의 원칙이고 그 배타의 원칙을 기준으로 해서 구성하는 어떤 사회적인 단위, 사회를 구성하는 그 단위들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항상 이 땅은 나라별로 그리고 민족 나라대로 그리고 민족대로 그리고 방언, 언어, 그 사상이라고 하죠. 문화, 사상이라고 하는 그 언어, 언어는 그 사상이죠. 예. 언어 그리고 지방, 그 지역 혹은 지정학적인 조건의 이 조건이란 이 네 가지 중요한 그 척도를 따라서 세상이 분열하면서, 분열은 곧 배제하는 거고 배타적인 원칙이죠. 그러면서 그 배타의 원칙을 하나의 통합의 원칙으로, 하나의 공동체를 구성하는 원칙으로 이렇게 또 사용하는 것이 이제 땅이죠. 그래서 항상 이 네 가지 이제 단위를 따라서 세상은 이제 끊임없이 서로 네 가지가 복잡하게 얽혀서 세상은 이제 분열하고 또 배타적인 어떤 공동체라는 것을 이제 땅은 구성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언어가 같으면, 어떤 사상이 같으면은 민족이 다를지라도 사상이 같으면 한 개의 국가를 이룰 수가 있어요. 혹은 정치 체계, 그 언어 체계는 같아가지고 한 국가를 이루지만 그 속에 다민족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도 끊임없이 이제 그 한 국가 안에서 지역을 따라서 지방세계를 하고 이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땅이 가지고 있는 조건이란 말이죠. 이게 예, 분열의 조건이죠. 곧 통합의 조건, 하나의 공동체적인 배타의 원칙이면서 공동체를 구성하는 원칙이죠. 그러니까 한 나라 안에서도 지방에 따라서 또 어느 사상에 따라서 또 그 한 나라 안에서 민족에 따라서, 미국 같은 경우는 국가는 일국가이지만 다 민족이잖아요. 또 다 다른 종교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 안에 하나 안에서도 분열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죠. 복잡하게 이렇게 얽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무엇이 더 이제 지배적인 그 원칙이냐, 지배적인 어떤 배제의 원칙이면서도 하나의 통합의 원칙이냐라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민족주의라는 것이 아주 절대적이고 최고의 가치라고 쉽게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그건 정치인들이 사용하는 하나의 정치적인 수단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민족은 같을지라도 언어가 다르면, 사상의 차이가 다르면 국가가 다른 것이고 그건 원수가 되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성경에 처음에 나오잖아요. 같은 민족이라도 같은 혈통이라도 원수란 말이죠. 그러니까 민족주의자가 가장 탁월한 어떤 이념이다 이런 게 없어요. 예. 국가주의도 얼마든지 민족주의보다 국가주의가, 미국 같은 경우는 국가주의가, 국가라는 단위가 또 중요한 어떤 통합의 원칙으로 작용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민족주의가 바로 미국에서 발생하면 뭐 그거는 어떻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존재할 수 있겠냐 말이죠. 그러니까 무엇이 더 탁월하냐? 민족주의가 더 뛰어난 이념이다. 더 순수한 이념이다. 그런 혈통주의가 전혀 이렇게 뭐 그에 대해서 어떤 우선권을 둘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민족이 우선이냐, 국가가 우선이냐, 어떤 사상이 우선이냐, 아니면 어떤 지정학적인 문제냐, 그거 없어요. 세상은 가만히 세상을 살펴보십시오. 그것과 어떤 그 우월성도 가지지 않게 서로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뭐 사상 때문에 민족이 나누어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 사상을 배제하고 민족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의 통합된 세계를 만들자, 이것도 가능하죠. 그건 이미 분열의 원칙을 뭐 사상이 분열의 원칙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그걸 배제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죠. 예. 뭐 그래서 정치인들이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죠. 뭐 연방제를 내기도 하고, 뭐 단계적인 뭐 이렇게, 그다음 자본주의와 아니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는 뭐 언어가 완전히 다른, 화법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유 체계가 완전히, 언어 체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매우 어려운 문제를 이제 안고 있는 것이죠. 항상 이제 땅은 이렇게 이런 원칙을 따라서 끊임없이 이렇게 분열하고 배제하고 그리고 자기 편을 이렇게 구성하면서 이제 나누어져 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이제 창세기 10장에서 아주 분명히 이 아담의 세계가 어떻게 어떤 원칙을 따라서 이제 끊임없이 분열하고 다투고 분쟁하는지를 아주 잘 적나라하게 잘 표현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